고포마을입니다. 스무 가구 정도의 작은 바닷가 마을이에요. 강원도 동해안의 가장 남쪽 마을인데 또 경상도 동해안의 가장 북쪽 마을이기도 합니다. 한 마을에 두 개의 도가 걸쳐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이 마을의 할아버지 선왕을 모신 서낭당인데요. 어촌 마을은 공통적으로 이제 할아버지 선왕과 할머니 선왕이 있어요. 예전에 유교 사상에 의하면 이제 남자가 먼저다 보니까 제사를 지내도 항상 할아버지 선왕이 먼저 제사 지내고 난 다음에 바다에 있는 할머니 선왕 제사 지내고, 또 동네 전체의 안녕과 풍어를 기원해 주는 게 할아버지 선왕이고, 할머니 선왕은 어업하는 사람들, 예, 그런 사람들의 어떤 그 대표 신이라 보시면 돼요. 바로 이곳이 해신당입니다. 여신을 모시면서 또 어업하는 사람들 고기 잘 잡히게 해주고 안전사고 이렇게 예방해 줄 수 있는 신. 그래서 해사하는 사람 다 와서 여기서 빌죠. 자식을 많이 놓은 것처럼 아주 뿌리가 여러 갈래로 있는 게 굉장히 좀 독특하죠. 이쪽은 지금은 뭐 이렇게 삼척 고포 사람들의 서낭당으로 이렇게 이제 신봉되고 있지만은, 예전에는 뭐 울진 고포 마을 사람들도 와서 해사하는 사람은 다 와서 안전사고 예방과 또 풍어를 기원하는 그런 신앙처로 자리 잡히고 있죠. 해신당은 물에 빠져 죽은 처녀를 해신으로 모시고 해상 안전과 풍어를 기원하는 어민들의 서낭당입니다. 백사장과 해송과 갯바위가 잘 어우러져서 동해안에서 가장 아름다운 곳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저기 애바위고, 저기서 이제 이 마을 처녀가 저기 미역 따러 갔다가 풍랑을 만나서 이제 죽게 되죠. 애를 쓰다 죽었다 해서 애바위. 그렇게 해서 고기 안 잡히니까 주민들이 이제 서낭당에 모시고 이제 제를 올려주기 시작합니다. 그때부터 이 마을은 고기도 잘 잡히고 아주 평화로운 마을이 됐다 그러는데, 저 에바의 신을 모신 서낭당은 바로 저쪽에 있습니다. 저쪽으로 가시죠. 이렇게 죽고 난 다음부터 고기가 안 잡히고 마을에 아주 흉사가 있고 이래서 그 마을 어른들이 고민을 고민하고 있는데, 하루는 촌장 꿈에 그 처녀가 나타나서 자기가 쉴 곳을 좀 마련해 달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 촌장은 주민들하고 협의해서 이제 서낭당을 만들고 처녀를 신으로 모시고 매년 제사를 올리는데, 처녀가 결혼을 못하고 죽었으니까 가장 무서운 송각시 귀신이 되었으니까 좀 풀어줘야 되지 않느냐. 그래서 이제 남자로 상징되는 남근이라 그러는데 그걸 이제 이렇게 제물로 바치게 됩니다. 이 삼척항이 예전에는 정라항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일제시대 때 이제 일본 사람들이 여기 석탄, 시멘트를 일본으로 수송하기 위해서, 근데 이게 풍랑이 쳐서 짓다가 사실 좀 무너진 케이스예요. 그래서 이제 묵호항으로 옮겨갔는데 거기에 조금 규모를 줄여서 어항으로 지금 쓰기 시작해서 지금까지 삼척항으로 이렇게 연결되고 있죠. 삼척항만큼 오랜 역사를 간직하고 있는 게 저 나릿골 마을인데, 저기 예전에는 언덕 위에 아주 못 사는 움막집들이 다닥다닥 붙어있던 집들인데 지금은 이제 아름다운 어촌 감성 마을로 이렇게 변신하고 있습니다. 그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네가 여기를 살았어.
아, 건너뿌레?
예, 예.
어,
그리고 내가 여기 나룻배를 타고 건너가갖고 갔던 기억이 있거든요.
건너서, 예.
지금 요렇게 앞에 항구처럼 돼 보이죠? 예전에는 저게 이게 항구가 아니고 그냥 물길이었어요. 쭉 올라가서 육향산 앞까지 오십 초 물이 감돌아 내려와서 저 건너 있는 땅은 거의 섬처럼 됐어요. 그래서 저걸 건너가려면 여기서 배를 타고 가야 되는데, 요 앞에 이제 줄을 연결한 갯배를 이렇게 띄우기 시작했는데, 나루, 배를 대는 곳이라서 나루, 삼척말로 나리, 나리꼴이 되고 이 마을 이름이 그게 고차가 된 거예요. 정랑 뒤편 가파른 산언덕에 자리한 마을로 천구백육십 년, 칠십 년대 전형적인 항구 문화가 남아있는 어촌 산동네입니다. 비탈진 언덕, 야트막한 집들, 좁은 골목, 바다를 바라보고 바다에서 돌아오면 바로 보이는 절실하고 단출한 삶의 공간인데 그리스 산토리니 같은 분위기입니다. 움막집들만 있었어.
예, 그렇죠.
언덕 여기 쭉 따닥따닥 있었어요.
다 움막집 맥을 그렇게 돼 있었죠.
여기 많을 때 몇 집까지 있었어요, 나리꼴에? 한 오십 집 정도 있었어요? 한 백 집 정도 돼요?
아유, 백 집이 뭐래요.
예, 그러면
내 알기로는 그저 한, 한 오십 집이면 잘 있었다.
아, 오십 집 요 언덕 전체.
예, 예.
예, 오십.
그러면 잘 있었다고 싶어요.
요새 동네 깨끗해진 것 같은데 좋아요?
<laughs> 요새는 깨끗하지요.
어, 어, 지금 살기 좋습니까, 집에?
옛날에 말도 못했어요. 요새는, 요, 요새는 이렇게 집이 깨끗하지만 옛날에는 막 움막집이고 이러니 뭐 어려운 사람들만 살았으니.
음, 음,
그래도 뭐 조그만 움막에서 자기 땅 있는 집은 좀 낫고 땅 없는 집은 뭐 말도 못하고 살고 이랬죠.
음.
그 어떤 데는 이래 나면 이 바다를 내다보면 속이 갑갑하다가도 또 내 마음이 좀 편해요.
아, 편안.
예, 그게 내 기분에 좋은 것 같고 이렇죠 뭐.